안녕하세요 여러분, 의진입니다. 시간이 없어요 지금. 시간이 없는 이유는 화장이랑 렌즈를 간만에 꼈는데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볼까 하다가 시간이 없어서 그냥 혼자 했어요. 대망의 오늘은 라이브 공연이 있는 날입니다. 집이 너무 더럽지만 모자이크 해야겠다. 지금 제가 머리를 이렇게 질끈 묶은 이유는 뿌염을 하러 가고 뿌염한 다음에 토미군한테 머리 스타일링을 좀 받을 예정이에요. 그 전에 이 상의를 이렇게 입을 건데 위에 청 자켓을 자라에서 산 게 있거든요. 요렇게 입어줄 겁니다. 그래서 목이 조금 허전한 와중에 정말 고맙게도 anna luisa에서 목걸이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anna luisa가 오래 지속되고 저자극에 방수까지 지원을 해준다고 해요. 한번 오늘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목걸이를 해보려고 하는데 두 개를 보내주셨거든요. 아무것도 없는 실버 목걸이라서 여름에 진짜 그냥 휘뚜루마뚜루 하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원래 목걸이보단 반지를 좀 많이 하는 편인데 마이크를 잡다 보니까 반지를 하면 그 소리가 나서 피하려고 했던 찰나에 이렇게 목걸이를 선물을 받아가지고 반짝반짝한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 헉, 예쁘지 않나요? 예쁜데? 여기에 이 하트 목걸이를 추가로 레이어링 해줄 거예요. 헉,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귀여워. 어디든 어울리는 액세서리라서, 그리고 이 방수가 되다 보니까 굳이 안 빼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목걸이 빼는 게 귀찮아가지고 안 했었거든요. 이렇게 목걸이 해주고 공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빨리 늦어가지고 미용실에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용실에서 만나요. 안녕! 1週間ずつずっと練習室借りて行きました。
すごい、めっちゃ楽しみ。
<laughs> 緊張しています。
緊張してる？渋谷でやる？
はい、ここで歩いて15分ぐらい。
あ、15分ぐらいなの？あ、めっちゃ近いじゃん。
めっちゃ近いです。
うん。みんないろんな人もやるって感じ？ルアちゃんだけ？
いや、私が歌って、ピアノさんがピアノを演奏います。
いるの？え、韓国とかだとそういう話しかけてくる人とかあんまいない？
いると思います。
いるか。
なんか、それが違うと思います。なんか、日本は、なんか、ナンパするの場所がちょっと決まってるんじゃないですか。なんか、できる場所とか。
ああ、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で、韓国はそんなのはなく、気に入る人がいたら、もうどこでもすいませんとかできます。
どこ言うんだ。
はいはいはい。
へえ。
はい、できました。トミくん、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トミくん 덕에 머리를 했습니다. 굉장히 빠글빠글하죠? 일단 저녁에 라이브라서 빠글빠글하게 했습니다.
아, <laughs> 안녕하십니까.
토미님입니다. <laughs> 오늘 피아노를 책임져 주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리허설을 해봅시다. 아, 굉장히 떨리네요. <laughs> 사랑의 시부터 가보겠습니다. 이 사랑이 깨달은 순간이 제 인생에 제일 힘든 날이었죠. 아우, 정말. 그런가 봐요는 2절부터 할까요? 그녀가 떠났죠. 와. 아.
아이고. 제가 다시 해볼게요.
예, 예.
괜찮으세요?
私のこと決して 아, 오케이. 오. こんにちは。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
와. 아. 하고 다 들어간 다음에 시작하면 아니, 어떡할까요? 나와서 시작을.
이거
아니, 들어가지 말고.
아, 그냥 할 거니까. 다들 짬밥 있어.
<laughs>
다들 일을 했었어. 됐다. 30분 만에 딱 맞다.
엄청 긴장돼요. 진짜 미치겠네.
홍이진 です。じゃあそろそろ最初の歌を歌いと思います。
언제든 필요할 땐 편히 날 쓰도록 늘 닿는 곳에 있어줄 거야. 위태로운 나 그런 내가 널 사랑.
じゃあお水飲みます。
그 미소 하나로 끝없이 내리는 새하얀 눈꽃들로.
いらっしゃってくれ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예.